돌살 디펙터로부터 파텔라라는 질환의 케이스에 대해 보여드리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24세 여환, 3년 전부터 있던 우측 무릎 통증으로 내원했습니다. 3년 전부터 우측 무릎 통증 심하여 터원에서 진료보았던 분으로 무릎 앞쪽 부위에 왁스에 내인하는 양상의 통증이 지속되어 내원하였습니다. 특이 기저력은 없고 신체 검진상 특이 소견은 없었습니다. 외래서 촬영한 보스니 AP 라테라 사진입니다. 먼저 a 라 i 먼트나 다른 본유 없는 n o 티는 관찰되지 않으나 파텔라 슈페 l 라테 s u p e r 의오스 t e o l y t i c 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경계는 명확하며 스 c l e r o t i 을 갖는 오스 t e o l y t i c 이며라 a t 에서도 같은 위치에서 관찰되나 AP에서만큼 명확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스카이라인 뷰에서도 어, 똑같이 오스테로라이틱한 림이 관찰되고 있고, 그 안에 보니 프레그먼트가 있는 것이 관찰되고 있으나 아주 명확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외래서, 외부에서 촬영한 시티입니다. 먼저 레전, 앞서 보셨던 레전이 소견 관찰되고 있고, 다른 보니 없는 말티는 특별히 관찰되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에서도 앞서 보여드린 리전은 관찰되고 있고, 다른 보니 업노멀티는 관찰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키 이미지를 보면은, 그, 오스트라이틱한 리전이 있으며, 그 안에 보니 프래그먼트가 있는 것을 볼수 있고, 주변으로 스클레오티카 마진을 보인다고 볼수 있습니다. MRI 본원에서 촬영하였고, 여기서, 리전을 관찰해 보면 리전 주변으로 이데마투스한 체인지가 약간 관찰되고 있고 카틀리지가 약간 슬린라이크하게 디포미티 디펙트가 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라타라에서도 슬린라이크하게 카틀리지 디펙트 관찰되고 있으며 이데마투스 체인지 미니멀하게 관찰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리가먼트나 메니스커스 리전은 특별히 관찰된 소견은 없었습니다. MRI 상키 이미지 소견입니다. 말씀드린 소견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인프레션으로 돌살 디펙트 오브 더파텔라라고 생각을 해서 컨저베이티브 트리트먼트 시행한 환자입니다. 돌살 디펙트 오브 더파텔라에 간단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세컨디케이드에 관찰되고 있으며 레어한 비나이한 리전으로 생각됩니다. 문화에 따라서 0.26에서 1% 정도에서 관찰된다고 보고되고 있고 딜레이드 오십 케이션 프로세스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웰서킴스그라이브 라디오 센트란 리전으로 관찰되며 서콘드랄리아계 파텔라 슈페로 라트랄 앵글에 위치하고 있게 됩니다. 주로 대부분 아티클라 카틀레지는 괜찮고 증상 없는 것이 대부분이나 위케이스와 같이 안테르디페인 같은 증상이 있는 경우도 있고 슬린라이카의카트리지 디펙트가 있는 경우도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에티올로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는 밝혀진 바는 없으나 스트레스 페노메넘이라고바수 라테알리스 의 인서션 부위에 그 돌사 디펙트로부터 파텔라가 생기는 것에 기인해서 어, 설명한 이론이 있습니다. 어, 이것은 멀티, 바이파테트 파텔라도 같은 유지에 생기게 되는데, 그, 어, 카틀리지 프리커서 상태에서, 어, 바스 라테알레스는 가장 강한 익스텐서인데, 이것의 작용으로 인해서 플라스틱 디포미티가 카틀리지 프리커서에 일어나게 되고, 이때 그냥 엔콘드라이 오시피케이션이 생기게 되면 바이파테트 파텔라가 되는 것이나, 그 스트레스 페노메논과 함께, 플라세틱 디포미터에 있는 상태에서 그 어, 바스 라텔스에 당겨지면서 그쪽이 바스클라 인서피션시가 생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서 섭세컨트하게 딜레이드 오시피케이션이 발생하게 되고 그럴 경우에 돌살 디펙터 오더 파텔라가 생긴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자에 따르면 은 이런 스트레스 페노멘의 근거 중에 하나로 뭐 스포츠를 열심히 한 청소년의 경우에 그러니까 DDP 환자에서 스포츠 열심히 하는 청소년의 경우 라테알러서블룩세이션이 많았다. 뭐 이런 것을 하나의 근거로도 들고 있습니다. 디퍼런셜다이노시스로는 둘사디펙트와 파텔라 외에 오스 콘드라티스 디시칸스 그리고 콘드로플라스마마나 아노이즈마 본시스트 등뭐투머스 컨디션에 대해서도 생각 을해 봐야 될것 같습니다. 어, 캠벨에서는 오스테오콘드리스 테시칸스와 비교하는 것이 표로 나와 있었는데 뭐 주로는 증상이나 그고 신체 검진 소견 같은 것으로 구별을 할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영상의학적으로는 그 OCD의 경우는 보통 메디알 필모라콘드일에 많이 생기게 되는데 간혹 파텔라에 생기게 되, 되는 경우는 인페로 메디알 에스펙트에 생기게 되는 특징이 있고 돌사 디펙트 오브 더 파텔라는 슈페로 라테랄에 생기게 되는 특징이 있다고 볼수 있습니다. 뭐, 다른, 뭐, 본 스캔이나, 뭐, 카틀리지 인볼먼트, 이런 것들로 차이가 있다고는 하나, 뭐, 그, 이번 케이스와 같이 카틀리지가 이상이 있는 돌사 디펙트 오브 더 파텔라도 있기 때문에 꼭 이것만 보진 말고 전체적으로 다 봐서 결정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파텔라에서 생긴 오스콘드라티스 데시칸스 MRI 사진이며 인페로메디알 쪽에 보통 병변이 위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노시스로는 예전 문헌에서는 어, 증상이 있는 돌사디펙터 파텔라 환자에서 크레티지를 하고 증상이 호전되었다는 보고도 몇 차례 보고는 되고 있으나 대부분 컨저베이티브 트리트먼트로도 어, 좋은 예우를 보인다고 합니다. 아래 문헌에서 소개된 케이스 하나 소개해 드릴. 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6세 남아이고 189cm에 68kg 어, 환자였으, 남아였습니다. 1년 전부터 트라마 우 히스토리 없이 바이러스 니페인 앤 클렁킹이 있었고 뭐 달릴 때나 힘든 운동 시 무릎 통증이 있었다고 합니다. 쉴 때도 감소는 했지만 약간 통증이 있었다고 하고 피지컬 이기점상에선 특이성이 없었던 환자입니다. 네온에서 촬영한 엑스레이에서는 환자 양쪽에 환자 양쪽에 그 슈퍼로라테랄 쿼드란트에 어, 파텔라의오스로라이티간레전이 관찰되고 있었습니다. 라테라에서도 똑같이 양측에 관찰되고 있는 소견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MRI 양쪽 다 촬영하였고 어, 보시다시피 위에서 보셨던 듯한 같은 소견 보이고 있고 어, 본인 이데마투스 체인지가 좀더 크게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MRI에서 특이사항으로 슬린라이크하게 카트리지 디펙트가 양쪽 다 있었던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환자는 8개월 동안 특별히, 어, 무리한 운동 같은 거 피하면서 그냥 컨저베이티브 트리트먼트만 시행했고 8개월 뒤에는 완전 심텀 프리로 내원했습니다. 8개월 뒤에 다시 한번 MRI 촬영을 팔로업을 했는데, 그때 MRI 팔로업에서 이전과 다르게 본인 이데마트스 체인지가 여전히 조금은 있으나 많이 감소한 소견을 보여줬고, 특이한 것은 이전에 슬림 라이크 디펙트가 카틀리지에 있었는데, 그것이 힐링 되연, 되는 소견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게 8개월 전이고, 8개월 후에 MRI 소견입니다. 이상으로. 퀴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